플레이리스트 그러면은 저희가 소개를 이제 시작을 할 텐데 먼저 소개하고 싶은 사람 있나요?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먼저 하고 싶습니까?
네, 저 무조건 먼저 하고 싶었어요.
아, 강민 씨 이거 아니잖아요 원래.
네. 이거 아니었어요?
계획대로 해야죠, 계획대로.
계획대로 내보냈어요?
저요 저요스로 가야죠. <laughs> 다시 오케이, 여러분 못 본 거예요.
짜요 짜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없던 겁니다.
못 본 거예요. 오케이.
돌마무 돌마무 돌마무.
아, 돌아왔어요. 돌아왔어요. 네. 어, 무슨 일이야?
어, 혹시 그 플레이리스트 뭐 소개할 사람이 필요한데 누구 먼저 소개하고 싶은 사람 있나요?
어. 음. 아, 먼저 하시죠.
저요, 저요!
아!
아! 저요, 저요!
아!
아! 제가 먼저 하고 싶습니다!
고고고고! 고고고 그랬죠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저요, 그랬죠요.
그러면 우리 민희가 해볼게요, 먼저.
아, 저의 첫 번째 인생 BGM 곡은 방탄소년단 선배님들의 쩔어라는 곡이에요. 쩔어라는 곡.
음.
와우 와우.
제가 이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네.
Gotta, gotta make it 쩔어. 아, 제가 이 곡을 그 티비를 보다가 우연히 가요, 연말 가요 대전에서 이걸 보게 됐어요.
네. 네, 네.
근데 그 처음으로 아이돌 분들에 대한 관심이 생기게 된 거거든요.
아.
어.
그 무대가 너무 멋있어서 춤도 못 추는데 따라 추고 했던 기억이 나요. 네.
아. 저도 똑같이 방탄 선배님들의 상남자를 막 따라 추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아.
꽉 잡아 날 덮치기 전에 막 이렇게 막
제가 이거,
아.
하면서 막 보고 막 그랬었어요.
제가 이거 그 처음 회사 때 쳤습니다.
아, 맞아요. 강민이 또 이때 첫 번째 주간평가 때 강민이가 또 상남자를 추면서 아유 엄청 귀여웠어요.
네. 망해가지고 저, 아, 기억나.
네.
네. 아, 여기 라벨님께서 역시
네.
어!
아, 보여주자.
역시 방송국은 만만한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
배고파 너의 오빠.
말하면 큰일 납니다.
이곳은 정글이야!
파이어!
에이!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이거 맞나요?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왜 내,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민찬의 인성이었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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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아, 완벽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